그림자들 갖고 싶어서 싹둑싹둑. 어, 여기 뭐가 있을까, 서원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감사합니다. 오리 찰랑찰랑 찰랑찰랑 해줘. 아그잘리 아그잘리 착착착 착착착. 또 뭐 있어? 또 뭐 있어, 서원아? 어, 뭐가 나 있을까? 분홍 색깔 큐브. 네모난 거 있다, 그치? 어, square. 여기 있다, square. 네모는 어디다가 해야 돼요, 서원아? 여기다가 해야 돼요. 어? 이거 봐봐. 엄마 한다. 네모. 세모. 양손. 오, 힘. 오, 너무 잘해. 엄마 다시. 오, 이거는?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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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다시 엄마가 해줄게. 오, 멋있는데, 터프하게. 오, 잘하는걸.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딨지? 오, 잘하는걸. 오. 서희 그거 이렇게 딱 끼워보세요. 네모, 네모 여기. 네모는 여기. 어, 동그라미. 네모. 서희 네모. 여기 다시 열 거야? 열어봐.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오, 잘하는걸. 오. 아니지, 그렇게 하면 손가락이 아프잖아. 여기 있잖아. 똑똑똑. <laughs> 똑똑, 오, 똑똑똑. 어. 연차. 앙? 어, 다시. Baby, one more time. 오케이. Oh yeah. 세모 여기, 세모. 서희 세모 여기. 어, 거기다 할 거야? 세모는 여기.
세모. 세모. 여기 네모지. 여기가 네모지. 네모 하나, 둘, 셋. 서원이. 오예. 세모. 세모는 세모 여기다 할 거야? 세모. 오예. 너무 잘해요. 박수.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예. 박수. 오! 떨어졌다. 아, 아. 떨어졌다. 어. 오예. 여기 있잖아, 서원아. 오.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였네. <laughs> 오, 금방 했던 건데, 꾹. 거기도 넣을 거야? 오, let's go, let's go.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뿅. 헉, 이제 어떡해. 오, 이제 바로 하는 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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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진짜 잘하지요. 앙. 우와. 에? 뽁뽁뽁뽁뽁. 어떻게 할 거야? 다시 천천히.
엄마.
응.
엄마, 아빠.
아, 엄마 아빠 옷이야. 빨래를 넣어놨지요. 엄마 아빠 옷이야. 오, 됐다. 고마워요. 우리 이쁜이 이렇게 똑똑할까요? 응? 우리 이쁜이 옷 속 숨겼다. 쏙, 쏙, 쏙. 엄마가 숨겨야지. 쏙, 쏙, 쏙. 헉, 어떡해. 저 갖고 와야겠다, 저. 아빠가 머리카락을 말려요. 아빠가 드라이기로 머리카락을 말려요.
여기다가 네모. 오. 오, let's go. 세모. 여기 세모. 아니, 여기 세모, 세모. 빨간 세모. 빨간 세모. 빨간 세모. 네모. 파란 네모. 으뿌. 아직도 아빠 보니까 아빠 바라기. 아빠.
아빠 이게 누구야?